네, 반갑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인간의 삶이란 무엇일까? 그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것입니다. 주님의 뜻은 무엇일까? 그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것이죠. 예수님은 누구신가? 그분은 추상적인 분이 아니라 구체적인 분이십니다. 복음은 무엇인가? 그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것이죠. 헤겔이라는 사람이 이거를 다음과 같이 한 문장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보편적인 것은 구체적인 것을 통해 이루어진다. 보편적인 것은 구체적인 것을 통해 이루어진다. 인류 평화와 발전이 보편적인 것이라면 이것은 자기가 속한 작은 집단이라는 구체적인 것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거죠. 회사의 윤리 경영이 보편적인 것이라면 이것은 자기가 경영하는 회사라는 구체적인 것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라는 것이 보편적인 것이라면 이것은 자기가 속한 지역 교회라는 구체적인 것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의 삶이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피할 수 없는 것이 보편적인 거라면 이것은 나의 삶이라는 구체적인 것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주님의 뜻이 교회에만 해당되지 않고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는 보편적인 것에 해당하는 것이라면 이것은 지상의 교회라는 구체적인 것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예수님이 인류의 구원자요, 이것은 지상의 교회, 인류의 구원자요, 우주의 구원자라는 보편적인 분이시라면 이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를 버리신 구체적인 구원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이고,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보편적인 진리라면 이것은 나의 복음이 되는 구체적인 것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복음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한마디로 구체적인 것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이 구체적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23절 말씀, 갈라디아서 1장 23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23절 시작. 다만 그들은 전에 우리를 핍박하던 사람이 지금은 전에 그가 파괴하려고 하던 그 믿음을 전하고 있다 하는 소문을 듣고. 여기서 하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이야기는 이렇죠. 전에 우리를 핍박하던 사람이 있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사람이 이전에 자기가 파괴하려고 하던 그 믿음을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다. 이게 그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에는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첫째는 이전에이고, 둘째는 지금은이고, 셋째는 그 사람입니다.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이전에, 지금은, 그 사람입니다. 이전에가 없다면 이 이야기는 가짜죠. 지금은 이 없어도 이야기가 가짜입니다. 그런데 이전도 있고 지금도 있지만 그 사람이 없으면 이 이야기는 가짜예요. 이 이전과 지금은 모두 그 사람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중심으로 이전이 있고 지금이 있는 거지, 다른 사람을 중심으로 이전이 있고 지금이 있는 것이 아니죠. 그 사람이 이전에는 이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된 것이지, 다른 사람이 이전에는 이랬고 지금은 이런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23절의 이 핵심은 뭐냐면 그 사람의 이야기, 즉 바울 자신의 이야기를 말해주는 겁니다. 바울이 예전에는 유대교에 열심이었다가 지금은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서 예수님에게 열심히 되었으며, 예전에는 유대 신학으로 철저히 무장되어 그걸 믿고 살다가 지금은 예수님을 아는 지식으로 유대 신학이라는 이 지식이 새롭게 돼서 그리스도의 믿음을 전하며 산다는 겁니다. 이렇게 바울 자신의 이야기를 가지고 이전과 지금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자신의 이야기가 빠지면 이전도 지금도 다 헛겁니다. 복음이 구체적이라는 건 바로 이걸 의미합니다. 그것은 자기 이야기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자기 소개 속에, 여러분 자기소개서 쓰잖아요. 그 자소서 안에 자기 소개 속에 복음과 예수의 이야기가 분명하게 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자기 소개서에 자기의 신앙 고백이 분명하게 기록된다는 겁니다. 이게 복음이죠. 다른 사람 이야기를 베끼는 거는 결코 복음이 아닙니다. 그건 복음일 수가 없어요. 베끼는 건 복음이 아니에요. 자기 이야기를 풀어내는 게 복음입니다. 이것이 복음이 구체적이다라는 정확한 의미겠습니다. 여러분에겐 여러분의 이야기가 있으십니까? 저는 본래 이름이 정우석이었어요. 정우석 말고 정우석.
그런데 어머니가 제가 1살 때 저를 품에 안고 야밤도주를 해서 서울로 올라오셨습니다. 이유는 당시 아버지가 의처증으로 어머니를 많이 때렸기 때문입니다. 이런 연유로 어머니가 저에게 정말 자주 하시던 말씀이, 아들아, 맞고는 함께 못 산다. 맞고는 함께 못 산다. 이걸 정말 자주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여자 혼자의 몸으로 1살짜리 갓난아기를 데리고 올라온 서울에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세 곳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첫째 막노동, 둘째 식당, 셋째 성매매. 어머니가 택한 곳이 막노동판이었습니다. 사골세방 한 칸을 잡고 건축 현장에 가서 모래짐을 지면서 막노동을 한 게 서울 생활의 첫 시작이었습니다. 일이 너무나 고돼서 매일 아침마다 커피를 쏟으셨어요. 그러다가 어지러움증으로 공사 중인 건물 5층에서 이렇게 떨어지셨는데 다행히도 공사장 안전시설에 이 겉옷이 걸려가지고 거기에 대롱대롱 매달려서 크게 다치지는 않으셨어요. 이후에 한 남자를 만나서 함께 사셨는데 그 남자분 성이 한씨 성이에요. 한씨 성을 가진 분이셔가지고 제 이름을 지금 이름인 한화수로 개명해서 등본에 올리셨고 정우석이라는 이름은 행방불명 처리를 시키셨다고 합니다. 이게 제가 한화수라는 이름을 갖게 된 배경임을 제가 20살 때 어머니가 들려줘서 알게 됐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이죠. 20살 때. 새로 만난 아버지가 삼부토건이라는 회사에 다니시다가 10년간 사우디아라비아에 나가셔가지고 큰 돈을 벌어오셨습니다. 그런데 10년간 벌어온 돈도 한순간에 날아가 버렸는데 그 이유는 동업으로 시작한 사업이 한순간에 부도가 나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아버지가 대전교도소, 공교롭게 여기도 대전이네요. 그죠? 대전교도소에 2년 동안 수감되셨고 어머니와 저는 이제 거리에 나앉게 되었던 거죠. 이걸 뭐 거짓골이 됐다고 얘기를 많이 하죠. 이때 제 나이가 19살, 고등학교 3학년 딱 올라갈 때였습니다. 저는 인간의 삶에 이런 현실이 있다는 것을 이때 처음 알았습니다. 아, 이것이 고통이구나. 이것이 밑바닥이구나. 이것이 절망이구나. 이 모든 걸 이때 온몸과 정신과 영혼으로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 그 밑바닥 속에서, 그 절망 속에서 저도 저희 어머니도 바라는 거는 딱 하나였어요. 뭘 바랬을 것 같아요? 죽고 싶다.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 이 당시 어머니가 잠이 들기 전마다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제가 아직도 제 기억에 생생합니다. 아들, 아들, 그냥 이대로 잠들어서 깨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고통 속에 있다는 건 죽음을 동경한다는 것이구나. 그런데 신기하게 그 당시 저에게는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살아보자. 그래서 도대체 이 삶이 어떻게 끝날지 한번 보고 싶다. 이 시간도 죽고 싶은 분 계시면 한번 끝까지 살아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에게 자연스럽게 생긴 확고한 목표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은 성공이었습니다. 저의 성공은 아주 구체적인 것이었어요. 첫째는 대기업에 들어가서 높은 자리에 앉는 것. 둘째는 멋진 자동차와 근사한 집을 갖는 것. 셋째는 좋은 여자 만나서 결혼하는 것. 넷째는 이 모든 걸 통해 어머니를 호강시켜 드리는 것. 위치, 소유, 여자, 어머니. 이 네 가지가 제가 생각하는 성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목표를 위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는 이 위치에 오르는 것부터 삐걱거리기 시작했어요. 왜 삐걱거렸을 것 같아요? 저를 뽑아주는 대기업이 한 군데도 없었던 거죠. 그렇게 멋진 자동차와 근사한 집을 소유하는 거, 좋은 여자를 만나는 거, 어머니를 호강시키는 거 모두가 저와는 머나먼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점점 분명하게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저에게 남은 건 점점 더 분명하게 남는 건 하나였습니다. 이 삶을 떠나는 것. 결국 인생이라는 게 참 단순한 듯 싶은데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을 때 선택지는 두 곳이라는 거예요. 떠날 것인가, 그래도 머물 것인가. 되게 단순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더 이상 삶에 머물고 싶지 않았어요. 삶에 머물 이유가 없었습니다. 이런 마음을 품고 1년, 2년, 3년, 4년, 5년 이렇게 흘렀어요. 이 대목에서 참 신기한 게 있는데 그것은 저라는 사람은 삶을 그만둬야지라는 마음을 품고 살았는데 어머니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게 돼서 아들을 위해 기도하며 살았다는 겁니다.
무신론자 내 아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주님을 모르는 내 아들을 주의 종으로 불러달라고. 그렇게 식당 일을 끝내고도 그 지친 몸과 마음을 이끌고 금요 철야 기도를 드리면서 아들을 놓고 아들을 위해 그렇게도 기도하고 또 기도하며 사셨던 거죠. 어떤 사람은 죽기로 마음 먹고 살고 어떤 사람은 죽기로 기도하고 사는 걸 보면 인간의 삶은 여러분 다 같이 살지만 절대로 다 같은 삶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건 부모와 자식지간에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5년이 되던 때 저는 제가 다니던 대학에서 과대표라는 걸 했는데 그때 과대표 하면서 종강 파티를 열었습니다. 뭐 강의 끝나면은 종강 파티 하잖아요. 과대표로 이 사람 저 사람 챙기면서 이 술자리 저 술자리 참석 엄청 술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 술자리 저 술자리 참석하면서 술잔을 기울이다 보니까 새벽 늦게까지 술을 마시게 됐고 완전히 만취 상태에서 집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도 어머님이 방에 불을 켜놓고 기도하고 있으신 겁니다. 제가 이때 당시에 제일 싫어했던 게 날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이었거든요. 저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 기도하는 어머니 뒷모습이 얼마나 싫었는지 몰라요. 나약한 인간이 자신의 나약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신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거기에 의지하며 기도하는 게 저 얼마나 어리석은 인간인가. 신이라는 거, 하나님이라는 거, 예수라는 거, 종교라고 하는 일체의 것들은 단지 인간 자신의 나약함을 투영해서 만들어낸 투영물일 뿐인데 저게 왜 저렇게 어리석게 목을 매나 싶어가지고 굉장히 싫었습니다. 이런 제가 집에 들어온 것을 느끼셨는지 어머니는 기도를 마치시고 저에게 돌아서서 이런 말을 하셨어요. 주의 종 될 놈이 이렇게 술만 마시고 다니면 되겠냐. 주의 종이 될 놈이 이렇게 술만 마시고 다니면 안 되지. 제가 이 말에 분노가 폭발하게 됐습니다. 당시 저에게 이 주의 종이라는 건 철저히 무능한 자로 보였기 때문이죠. 아니, 될 것이 없어서 종이 된단 말이냐. 나는 주인이 되고자 하는데 무슨 놈의 종이라는 소리를 자꾸 나에게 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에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머니 앞에서 냉장고에 제 머리를 막 들이박았어요. 냉장고에 머리 들이받아 보셨어요? 아픕니다. 그냥 아프지 않아요. 죽고자 박으면요, 머리가 터질 듯이 아파요. 죽고 싶은 마음이 이랬던 거겠죠. 이래도 분이 풀리질 않아서 무릎을 꿇고 한 2시간 정도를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통곡하며. 나는 종 같은 건 되기 싫어. 나는 무능하게 살고 싶지 않아. 나는 아버지처럼 되고 싶지 않아.
이러면서 한 2시간 정도를 정말 절규에 가깝게 울었어요. 이런 저의 귀에 어머니의 정말 작은 신음소리 같은 한마디가 들렸습니다. 큰 소리가 아니어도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의 변화라는 건. 정말 신음소리 같은 한마디. 어메, 이놈이 나 죽이네, 이놈이. 이놈이 나 죽이네. 나 죽이고 너 죽어라, 이놈아. 나 죽이고 너 죽어라, 이놈아. 그 다음 한마디 이어서 들렸는데요. 내 유언이라도 안 들어줄래, 이놈아. 내 유언. 내 유언. 이 한마디가 제 귀에 들렸을 때 쩍 하면서 제 내면에 균열이 생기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균열 사이로 세미한 빛이 들어오는 걸 봤어요. 제가 우는 걸 멈추고 묻게 됐습니다. 이건 뭐지? 도대체 이 균열은 뭔가? 그리고 이 빛은 뭐지? 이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머니의 유언이라는데 그거 하나 못 들어주겠는가? 다음 주에 교회 가보자. 그래서 제가 처음 가게 된 교회가 신장의 교회라는 곳이었어요. 당시 거기서는 목사님의 설교 이후에 있는 헌금 시간에 성가대에서 헌금 찬양을 했습니다. 저는 설교 시간에는 거의 자다시피 했는데 이 헌금 찬양을 들으면서는 눈물이 나는 거예요. 참을 수 없는 눈물이었기 때문에 흘릴 수밖에 없었는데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건가 궁금해가지고 너무 눈물이 나니까 궁금하잖아요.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눈물을 많이 흘리나? 교회라는 곳이 이렇게 할 때마다 다 눈물을 흘리나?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봤어요. 눈물 흘리면서. 아무도 안 울어요. 저만 우는 거예요. 저만. 그래서 이 눈물에 뭐가 있나 보다 싶어가지고 그 다음 주도 그 교회를 갔는데 또다시 설교 시간에는 잠이 깊이 들고 헌금 찬양 때는 참을 수 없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주님께서는 설교만 쓰시는 건 아니에요. 지금 찬양팀 계시는데 찬양도 쓰세요. 한 사람을 회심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 찬양팀에게 감사의 박수 한번 할까요? 저를 회심시키는데 이 찬양이 쓰인 거예요. 그렇게 4주 정도를 예배에 참여했는데 4주째 되는 예배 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음에 참된 주인이 왔다.
그러니까 눈물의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서러워서 흘리는 눈물, 분해서 흘리는 눈물, 기뻐서 흘리는 눈물, 너무 아파서 흘리는 눈물, 누군가가 그리워서 흘리는 눈물, 감동해서 흘리는 눈물 등등. 사람이 흘리는 눈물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당시 제가 흘리는 눈물은 제 마음이 제 주인을 찾게 되어서 흘리는 눈물이었다는 거죠. 이 주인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나중에 이 교회를 옮기게 되는데 거기서 예배드리며 말씀 들으며 또 기도하면서 그 속에서 점차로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조금 긴 이야기였지만 제 이야기를 들려드렸어요. 왜 이 이야기를 들려드렸을까요? 이게 복음이기 때문이에요. 복음은 구체적인 거예요. 근데 복음이 구체적인 거라면 그거는 반드시 자기 이야기를 갖게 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바울의 이야기를 갖고 갈라디아서에서 하고 있는 것처럼 화수라는 사람은 화수의 이야기를 갖게 되는 거고, 영희라는 사람은 영희의 이야기를 갖게 되는 거고, 저희 아내도 저희 아내만의 이야기가 있어요. 저희 아내 이야기를 갖게 되는 거고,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이야기, 고유한 이야기를 갖게 되는 거, 이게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야기 갖고 있으세요? 그게 복음이에요. 다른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이야기 듣기만 하고 그렇나 보네 이런 게 아니라 내 이야기 그거 있으세요? 없으면 이 시간 기도하면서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만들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자기 이야기는 자기 자랑을 위한 것일까? 자기 이야기를 하는 자기가 드러나기 위해서일까? 제가 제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 바울이 바울 자신의 이야기를 갈라디아 교회에 들려주는 건 저라는 사람과 바울이라는 사람을 드러내고, 그래서 이 사람이 높임을 받고 추앙을 받으며 특별한 사람으로 특별 대우를 받기 위함일까? 24절 함께 읽어볼까요? 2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로 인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나로 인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할렐루야.
이것이 자기 이야기를 들려주는 목적이고 결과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바울 자신의 이야기를 갖게 되고 그 이야기를 들려주는 목적이고 결과이며, 이것이 제가 제 자신의 이야기를 갖게 되고 그 이야기를 들려주는 목적이고 결과이며, 이것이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이야기를 갖게 되고 그 이야기를 들려주는 목적이고 결과인 겁니다. 이런 나로 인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절대 변할 것 같지 않았던 저 바울을, 여러분 바울이 누굽니까 도대체? 그리스도인들 싹 다 잡아 죽여야 된다고 강하게 무장된 사람이잖아요. 이런 사람이 바뀔 수 있겠어요? 여러분, 이념은 되게 무서운 거예요. 이론은 대단히 무서운 겁니다. 신념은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어떻게 무섭죠? 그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하게 만드는 게 신념과 이념이기 때문에, 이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유대 신학으로 철저하게 강력하게 무장된 사람이었어요. 이런 사람 바꾸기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요. 이데올로기 투쟁하는 분들 여러분 보세요. NL이니 PD니, 여러분 운동권에 있는 학생들 보세요. 바꾸기 어려워요. PD 계열, NL 계열, 사상으로 무장된 사람들, 이념으로 무장된 청년들, 그 뜨거운 가슴, 그 이념이 뜨겁게 한 그 가슴을 주님으로 뜨겁게 하는 가슴으로 만든다는 건 인간으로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걸 하셨어요. 하나님이 절대 변할 것 같지 않았던 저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시고 변화시켰구나. 하나님이 절대 변할 것 같지 않았던 저 화수를 말씀의 종으로 부르시고 변화시켰구나. 하나님이 절대 변할 것 같지 않았던 저 사람을 주의 뜻을 이루도록 부르시고 변화시켰구나. 과연 하나님은 추상적인 분이 아니시고 역사 속에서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분이시며, 과연 하나님은 지금도 이 시대 속에서 한 사람을 부르시고 그 사람을 통해 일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죽은 줄 알았는데 저 사람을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구나. 하나님 같은 건 없는 줄 알았는데 저 사람을 보니까 하나님이 있긴 있나 보구나. 과연 하나님은 구체적이고도 역사적인 분이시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자기 이야기를 갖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어령 교수님 아시죠? 이어령 교수님 따님이 한 분 계셨죠? 이민아 집사님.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이어령 교수님의 이 딸인 이민아 집사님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하신 적이 있어요. 나는 내 딸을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느꼈다.
저는 어떨까? 여러분은 어떠신가? 저로 인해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여러분 한 개인으로 인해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아니면 저를 돋보이게 하려고 설교하고 가르치고 교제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목회할까? 여러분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고 순장하고 리더십하고 헌신하고 공부하고 승진하고 소유하고 살아갈까? 저와 여러분으로 인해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는 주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복음은 구체적입니다. 구체적이라는 건 자기 이야기를 갖게 된다는 말이에요. 자기 이야기를 갖게 하시는 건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기 위함입니다.